빛이 직진하게 됩니다. 빛이 있어야 하지요. 그 앞에 물체가 있으면 검은 그림자가 생기죠. 빛의 투과율에 따라서 빛이 많으면 그림자가 연하게, 빛이 적으면 그림자가 진해져. 빛이 부딪히는 범위가 커지면 그림자도 크고 작아지면 그림자도 작아지고, 빛이 나아가 앞에 거울이 있으면 거울에 부딪혀 입사한 만큼 반사되죠. 드디어 거울에 거울이 만나면 무한거울 완성! 거울이 이루는 각도에 따라 상이 문화가 많아지죠.